자, tinkercad 코드블록 진행합니다. 아, 오늘 도면 요거예요. 자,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요거는 패턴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그리면 되는데, 보통 이렇게 빼기가 복잡한 것들은 빼는 것들 먼저 만드는 게 좋거든요. 일단은 보면 요게 구십에 삼십짜리예요. 두께는 얘보다 두꺼우면 되죠. 그래서 일단은 자, 원통을 하나 부르고요. 뺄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어, 일단은 반지름이 삼십이다. 이건 빼기니까 이건 건들 필요 없고요. 일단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봅니다. 자, 이거는 측면은 사십팔 정도 하면 부드럽게 보여요. 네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얘가 구십 떨어졌잖아요. 중심에서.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십. top view에서 보고 이렇게 하면은 좀 낫겠죠? 예, 이렇게 됐네요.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요거예요, 요거. 요건 삼십칠 점 오죠? 근데 R이 육이래요. 마찬가지 쉐입 원통을 부르는데 얘가 반지름이 육이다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일단은 현재 요놈 이동해야 되겠죠? 얘가 얼마냐면 어, Y축으로 삼십칠 점 오쯤 될 거예요. 그죠? 맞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모양 만드는 사각형이 필요하죠? 그럼 다시 쉐입에서 상자, 얘도 마찬가지죠. 자, 얘는 폭이 십이잖아요. 육이니까. 그 다음에 이 length는 한 저는 백 정도 크게 좀 해놓으려고 그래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얘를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얘도 얘 맞출 거니까 현재 얘가 만약에 백이니까 오십을 갔다. 그럼 여기 맞겠죠? 예. 여기 삼십 점 더 가야죠. 그럼 오십 더하기 삼십칠 점 오죠? 그러면은 만약 여러분이 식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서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놓고 오십 갖고 더하기 삼십칠 점 오를 누르면 예, 어떻게 될까요? <clears throat> 좀 맞죠? 자, 이제 어, 수정해서요. Select, 얘는 바로 앞에 것만 하기 때문에 모든 거를 돌리고요. 그 다음에 회전을 할 건데 축이 Z죠? 육십 도씩이에요. 총 여섯 개니까. 그죠? 선택한 다음에 자, 근데 선택해서 복사를 해야 되겠죠? 얘가 고대 돌 게 아니니까 복사. 볼까요?
자, 뭐가 문제예요? 축. 수학에 와서 축이 이렇게 되는, 이거 중요하죠? 반드시. 됐죠? 자, 요거를 여섯 개 다섯 번 더 하면 되죠? 반복. 반복을 합니다. 다섯 번 더 하면 되죠. <clears throat> 됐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에 쉐입 원통이 오는데요. 어, 얘가 보면 칠십오예요. 두께가 오 밀리미터죠. 그죠? 자, 그러면은 반지름이 칠십오고 두께가 오 밀리미터짜리다. 얘도 측면 사십팔 점 해줘야 부드럽죠? 자, <clears throat> 이 상태로 얘는 그룹 한 번 더 해줄까, 해줄까요? 그룹, 그룹 생성. 이렇게 해서, 네. 여기 지금 이거 노는 애 있죠? 버려야 돼요. 귀찮지. 네. 다음 모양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봉을 바꾸, 봉 밖으로 빼면 돼요. 그 봉이 사십오에 여기 이십짜리네요. 그죠? 자, 그럼 다시 쉐입 창에서 원통을 부르는데요. 어, 얘가 일단은 사십오니까 이십이 점 오죠. 반지름이. 높이는 이십 맞죠? 측면은 사십팔로 해줘야 예쁘겠죠? 일단 이렇게. <coughs> 자, 얘가 나왔는데 얘가 현재 보면은, 어, 높이 십 정도 걸려있거든요. 얘가 지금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십이에요. 여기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현재 보면, 어, 자, 이동을 해볼까요? 여기서 만약에 여기 십이였는데 여기서, 어, 요 축으로, 어, 내리면은 여기하고 걸려야 되는데요. 그래서 Z가 마이너스 이 점 오만 내리면은 오이가 내려옵니다. 우리 산수 이런 계산. 요거는 사실은 계산을 나오고 이렇게 그 값들이 나오면 되게 쉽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죠. 여기. 그래야지 오십이 되죠. 자, 이제 마지막 구멍 뚫는 애 남았네요. 원통 구멍 뚫는데 얘가, 어, 이십오니까 십이 점 오고요. 얘도 마찬가지 사십팔로 빼면 되겠죠. 얘는 잘 빼줘야 되니까 이십은 좀 그렇고 뭐 최소한 삼십은 해볼까요? 구멍 뚫을 거니까 이렇게 하고. <clears throat> 자, 위아래 다 뚫게 생겼죠? 삼십 정도면 충분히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그룹 하면 되죠. 수정해서, 예, 그룹 생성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, 이 과정이 보기 싫으시면은 이 속도를 올리면 슉 되긴 해요. 근데 이 과정을 보면서 이제 저는 사실은 중간에 틀린 게 체크하는 게 하면서 봅니다. 예. 자, 프론트에서 보면은, 예. 다 됐죠? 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자, 어떻습니까? 잘 마무리 됐죠? 만약 전체를 위로 올리고 싶으시면은 여기 요만큼 올리면 되는데, 요게 십이 점 오예요. 그죠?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올리려면은, 자, 이동을 한다. 그럼 Z축으로 십이 점 오로 이동을 해야, 요 끝에 이렇게 볼까요? 슉. 네, 이렇게 딱 올라오죠? 이런 계산까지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마칠게요.